원래 예전에 많이 나왔잖아.
근데 철거 들었으면 그냥 타워 깼을 것 같아.
내가 타워 깨야 좋은 건가? 어디를 가?
직스 어떻게 됐어?
우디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저 서술해요.
케넨이 좀 더 어렵나? 상대가 케넨은
지는 조합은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저 레넥
자이라가 핵심 아니야?
잘 다녀와.
네. 이것도 하고 와요? 저는 숫자만 말하면 되죠? 아, 네, 오늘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가 말하는 숫자에 맞춰서 지폐를 집으신 다음에 앞에 넣어주시면 돼요. 쉬운 거 주겠죠? 쉬운 거?
130?
200이세요? 아니요, 감사합니다.
127?
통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되게 중요한 경기인데 BNK 분들도 많이 와주셨고 팬분들도 응원 너무 많이 와주신 것 같아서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아, 좀만 더, 좀만 더. 됐다. 맞췄다 이거. 진짜 맞췄어. 아, 근데 이거 제가 맞춰드린 건데.
네. 저도 무조건 미드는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
오늘 할 게 하나 있어요.
네?
중앙에 어혈할 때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들어주세요.
네. 제가요?
네, 중앙에 이렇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이거 보이게.
아, 네.
자, 이어서 BNK 피어엑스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라인업 클리어, 랩터, 클로저, 헤나, 엑스큐트입니다. 계시는데 BNK 금융지주의 안수희 상무께서도 오늘 셀카와 함께 또 오늘 현장.
네.
안녕하세요. 저는 BNK 금융지주에서 브랜드 부문장을 맡고 있는 안수일 상무입니다. 굉장히 설레고요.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는 우리 BNK 피어엑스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떤 운명적인 만남이랄까, 좋은 시너지를 발휘했으면 싶습니다. 예. 솔직하게 저는 이게 잘 몰랐어요. 예, 잘 몰랐는데 많이 공부하게 됐고, 우리 그룹 안에서도 같이 공부하게 되고, 이런 산업 자체가 이렇게까지 활성화되는지 몰랐습니다. 여러 가지 어떤 부가가치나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앞으로 더 생각할 게 많고 연구할 것도 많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금융그룹 안에 거의 한 분기별로 사회공헌 활동을 합니다. 환경정화나 그리고 어떤 봉사활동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이제 피어엑스 폭스 사막여우의 그 로고를 갖다가 여기다 붙여가지고 우리 직원들이 그 모자를 쓰고 같이 홍보활동을 하고, 피어엑스가 열심히 하는 만큼 저희 BNK 금융그룹도 같이 홍보활동을 서로 같이 할 예정입니다. 우리 피어엑스의 어떤 괄목할 만한 어떤 파이팅을 갖다가 우리도 염원을 하고요. 좋은 성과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피어엑스 화이팅!